종로에서 광주 일할 때 술을 먹고 이제 탄 거야.
어, 어,
블랙핑크 에리냐, 블랙핑크 에리냐.
술 먹고 탔는데 그날 출근을 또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모텔이 열한 시, 열두 시면 이제 자다가 이제 나와갖고 술 먹고 광주까지 이제 콜밴을 타고 가는데 아저씨 영화를 틀어주는 거야. 얘들 이경재랑 임신한 정사 있잖아.
어, 어.
아, 택시에서?
어, 저, 그 콜밴에서 가지고 타자마자 내가 앞에 앉아 근데 이 아저씨, 이 아저씨 너무 웃기잖아.
어, 그거 이상하다.
그리고 어머, 이 아저씨 웃기다. 처음부터 이런 걸 틀어. 어, 그리고 아저씨 좀 더 센 거 없어요? 미성년자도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어머 그러시죠? 이러면 나한테 그러시죠? 이러면서 나한테 이러면서 바로 이 유럽이나 이게 미국 애들 있잖아. 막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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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틀어주는 거야 바로. 그래갖고 어머 어머 이 아저씨 너무 세다.
진짜?
어, 그래갖고 어머 너무 좋다. 그리고 아, 그리고 어머 그러고 있었는데 만남에 가서 좀 가다 보면 약간 좀 갓길 좀 있어요.
미쳤다, 미쳤어.
응, 응.
거기에 아저씨가 바지를 풀르는 거야.
어머.
왜?
어?
왜?
자기 해달라고. 나도 냄새 잘 맡, 얘도 냄새를 잘 맡나 봐, 그 아저씨도. <laughs> 그러니까 그, 그, 그 안에 그걸 해놨을 거 아니야, 그런 비디오를.
어, 어,
그래서 어떻게 했어?
어떻게 또, 아유, 어떻게 또 해드려야지 뭐.
유리창에 서리 꼈어?
그리고 또 광주 내렸는데 이 아저씨가 다시 무등산 올라가자는 거야. 자기 무등산 가고 싶다고. 그래서 무등산을 왜 출근해야 되는데?
어,
그랬더니 무등산 가서 한 번 더 해달라고. <laughs> 이 아저씨 안 되겠다. 어머 아저씨 저런 아저씨 아니에요. 내렸지.
난 그런 일이 일도 없었어.
뭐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오늘도, 오늘도 끝이야.
또라이 택시기사는 있지.
<laughs> 오늘도 끝이야 방송. 나는 어느 언니 있는데 얘는 약간 술을 먹고 약간 이제 욕망이 저거 된 거 된 거야. 그래갖고 택시를 타고 택시가 잘생겼나 봐.
어.
그래서 김해까지 가지 있어. 그래가지고 김해까지 한 바퀴 돈 거야. 그래서 자기 술이 너무 취했는데 아저씨한테 막 찝쩍 됐겠지 가는데 근데 거기서 찝쩍 된 거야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나더래. 그래서 눈을 떴는데 김해 논밭에 자기 혼자 버려져 있더래. <laughs> 옷도 하나도 가방도 하나 택시비도 없고.
어머, 웃을 일
벽에 붙고?
그러니까, 자, 그러니까 자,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데, 그러니까 어머, 그러니까 거기까지 기억이 나는 거야.
아니다. 어우, 웃어.
자기가 술 취하고 이제 막 어, 기억이 나는데 어느 순간 기억이 안 나더래.
어,
택시 아저씨가 이거 벗겨갖고 저거 간, 저거
응.
미쳤다.
돈 태워 간 거지. 그래갖고 근데 어떡해. 낮에 낮에 햇빛 땡땡 내려찌지. 화장 다 지워졌을 때 근데 거기 보니까 허수아비 옷이 <laughs> 걸려져 있더래.
어,
<laughs> 허수아비 입고 택시 타고 아니 전화 한 통화만 쓸게 그래갖고 동생한테 전화를 해갖고 택시비 가져 나오라고. <laughs> 동생이 아니 언니 어디 갔다 가길래.
진짜 무서운 얘기다. 아,
그거니까도 유명한 저거야. 어머 미쳤어. 나 이제 끝났어. 어떡하면 좋아.
맞아. 카디비 가사 보고 놀랄 일이 아니야. 넌 아까 전에 카디비 그 노래 가사 그거 보고 놀랄 일이 아니네.
왜 왜 왜? 가사. 어. 어머 어머. 제가 얘기한 거는 한 이십 년 전 얘기예요. 아까.
육천 명 넘었대.
어머 어머 나 무슨 망신이야.
어, 육천 명.
나 무슨 망신이야.
육천십오 명 앞에서 아우팅 제대로 했네요.
<laughs> 그러니까.
I love it.
어머.